젤리야? 점심을 먹을 시간이야. 오, 이게 뭐지? 거대한 해피밀? 그럼 젤리를 기다리자. 오, 이건 감자 모양 Pop It이야? 오호, 나 또 무언가를 먹어야 해. 이건 버거 모양 Pop It이야? 음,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어, 생각이 있지. 젤리 Pop It을 만들자. 접시 두 개와 젤리가 필요해. 도망가지 마. 알았어. 젤리를 첫 번째 접시와 두 번째 접시에 부어. 우리는 후회하지 않을 거야. 어라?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누가 요리를 하고 있나 봐.
오, 준비됐어. 먹어볼까?
저스틴, 알렉스, 하이킹을 갔는데 왜 날 초대하지 않은 거야? 나도 불에 마시멜로우를 구워 먹고 싶어. 오, 불이야? 그래, 이 불을 사용해볼까? 난 빠르니까 말이야. 젤리를 녹여야 해. 정말 빠르고 아름답게 녹는구나. 자, 되었어. 고마워, 친구들. 다음 것을 만들 거야. 어디까지 했더라? 그래, 젤리를 녹였고 Pop It에 그것을 부어. 굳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면 돼. 친구들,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이건 젤리 Pop It이야. 어때?
우와, 슈지. 너무 멋져 보여. 맛있어 보이는 팝잇이야.
응, 하지만 알렉스에게 조금 줘야 해.
응, 저스틴, 나에게 줘. 오, 욕심쟁이야.
어때, 저스틴? 만세, 너무 기뻐. 우와, 진짜 같은 화산이야. 음, 용암에 독성 사탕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 오, 반응 좀 봐. 오, 데워지고 있어. 뭔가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 나에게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신맛이 나는 사탕을 냄비에 붓고 완전히 녹을 때까지 기다려. 저어주는 것도 잊지 말고. 와우, 내가 필요한 거야. 이미 냉동실에 얼음을 얼려두었어. 이것도 잊지 말자. 모든 얼음을 깊은 그릇에 넣어야 해. 오, 무언가 뜨거워져. 그렇지. 완성되었어. 너무 진정되는걸. 녹인 냄비를 가져다가 얼음 위에 틀을 채워. 거의 완성되었어. 아주 완벽해.
오, 레이저 저스틴이 루프를 돌파하고 마무리하고 있어.
후후, 안녕 저스틴. 나 무언가 가지고 왔어. 먹어볼래?
당연하지, 먹어볼래. 오, 이건 사탕 감자튀김이야. 멋진 아이디어야.
안녕, 난 밥이야. 어, 나도 밥이야. 그러면 친구할래? 이 나무는 어디서 온 거야? 사과나무야.
음, 굉장히 맛있는 사과인걸? 왜 이전에는 몰랐을까? 더 먹어보고 싶어. 에이, 왜 이렇게 높은 거야? 난 얻지 못할 거야. 음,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가장 중요한 건 안전이니까 헬멧을 쓰고 나무를 흔들어봐. 오, 나무 하나. 어우, 어, 이건 계속 떨어져. 이건 사과가 아니야. 그럼 뭐가 떨어진 거지? 아마도 이건 사과를 자르는 도구 같아. 한번 먹어볼까? 역시 이렇게 하면 더 맛있어. 음. 감자튀김 모양이야. 저스틴에게 가져가면 좋아할 거야.
음, 난 균형을 이루고 있어.
저스틴, 너 나는 거야. 지금 그를 하늘에서 내려오게 할게.
오, 엄마야. 슈지, 방금 전에 도달했다고. 이건 뭐야? 사과 감자튀김? 오, 사과튀김. 먹어보자. 굉장히 맛있어. 좋은 생각이야, 슈지.
만세! 자, 뭔가 생각해내야 해. 스트라이크 해볼까? 공이 모든 캔에 정확히 맞도록 집중해. 만세! 스트라이크야. 응? 안에 무언가 있어? 오, 모든 감자튀김은 작은 부스러기로 부서졌어. 그렇지만 맛은 있네. 암탉, 뭐하고 있어? 나에게 계란을 준 거야? 고마워. 이제 선물을 활용해보자. 계란을 지평에 놓고 빠르게 저어줘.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 완전 익을 때까지 전자레인지에 넣어줘. 오, 너무 뜨거워. 장갑을 잊어버렸어. 만세! 항아리가 식었잖아. 무슨 일이야? 냄새가 너무 좋아. 음, 와우! 무언가 잘 되는 것 같아. 이 거대한 칩을 두 개로 나누자. 이제 도구가 필요해. 거대한 칩에 감자튀김 모양으로 만드는데 확실히 사용할 수 있겠어. 이거 좀 봐. 맛있어 보이고 아주 예뻐 보여. 어서 먹어봐, 저스틴.
멋진 헬리콥터야. 왜 이전에는 이런 걸 몰랐을까? 오, 슈지, 또 무언가 만든 거야? 냄새가 아주 좋아. 매우 맛있어 보여. 먹어볼까? 슈지, 정말 맛있어. 난 다 먹을 거야. 너 아주 대단하구나. 넌 천재야. 이런 걸 만들어내다니. 오, 남길 수 없어.
어, 저스틴 고마워. 너가 좋아하다니 기뻐. 오, 아야. 아파, 뭐였어? 음, 초콜릿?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음식이지. 난 아침 점심으로 초콜릿을 먹어. 이게 뭐지? 트럭? 뭐 하는 거야? 어디 가고 있어?
와우, 여기 주차장이 있어. 뭔가 해야 하나 봐. 여기 꼬마 레고 일꾼들이 있네. 매우 귀여워. 음, 케인이 짐을 들어 올리고 있잖아. 뭐야? 이건 장난감 통나무야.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는 것 같아. 초콜릿 스틱과 호일이 필요해. 호일을 가져다가 작은 직사각형으로 자르고 막대기 모양으로 만들 거야. 비트를 이용하면 많은 초코 스틱을 만들 수 있어. 완벽해. 우리가 만든 걸 스토브 위에 놓아. 우린 초콜릿을 먹을 거야. 꼭 먼저 맛을 봐야 해. 이제 틀에 초콜릿 조각을 넣고 기다려. 음, 초콜릿이 녹기 시작하고 있어. 아주 좋아. 이미 녹아서 틀 전체를 채워버렸어. 장갑을 잊지 말고. 깜빡하고 또 화상을 입었잖아. 급히 물을 손을 담그고. 괜찮아. 계속 요리해볼까? 뜨거운 틀을 집게로 찍어서 몰드를 쟁반에 놓은 다음 완전히 굳을 때까지 차가운 냉장고에 넣어. 모두 준비되었어. 초콜릿 스틱을 모두 제거하는 거야. 우와! 감자튀김이랑 똑같은데 초콜릿이야. 정말 멋져. 평가를 위해 저스틴에게 달려가보자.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헤이, 저스틴.
구십팔, 구십구. 오, 슈지, 기록을 세웠는데. 오, 이게 뭐야? 초코 감자튀김? 나쁘지 않아 보여. 먹어볼게.
평가해줘. 나 노력했거든.
슈지, 이거 엄청나네. 오직 초콜릿 감자튀김만 먹을 거야.
오, 반죽이 얼마나 힘든지. 굴려볼까? 와, 저기 칼날 자전거가 있어. 멋져 보여. 귀엽지만 매우 날카로워 보이는걸? 이 창의적인 칼이 다시 필요할 것 같아. 반죽을 굴려서 스트립으로 잘라. 모든 일이 잘 풀릴 거야. 칼날 자전거는 이제 필요하지 않지. 안녕, 고마웠어. 준비된 반죽을 고르자. 틀에 넣고 구워줘. 모두 준비되었어. 감자튀김 반죽이야. 아주 튀김 같아 보여. 우리는 막대기를 패키지에 담아 신속하게 저스틴에게 가져갈 거야. 아마 기뻐하겠지? 준비되었어. 저스틴? 오, 어디 갔지? 너 여기 있어? 저스틴? 나 무언가 가지고 왔어. 아마 어디로 갔지? 우리 숨바꼭질 하는 거야? 저스틴, 나와.
우, 하하, 놀랬지? 오, 무언가 있어? 와우, 멋져 보여, 슈지.
음, 감자튀김의 거대한 산더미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깊은 용기와 물이 담긴 큰 냄비가 필요해. 모든 물을 깊은 용기에 부은 다음 페인트를 추가해. 난 파란색이 좋아. 감자 포장을 색이 있는 물에 담그고 저어준 후 기다려. 이제 확인해볼까? 어떻게 나왔는지 말이야. 감자 포장을 위한 나만의 디자인을 만들었다고. 클래식한 패키지보다 컬러감 있는 패키지가 더 멋진 것 같아. 우와, 나에게 탑이 있어. 다음은 뭐야? 저스틴에게 보여줄게. 저스틴? 저스틴, 나를 봐.
너 뭘 한 거야? 슈지, 거대한 감자튀김이야. 너가 칠한 거야? 오, 아니, 나에게 쓰러지고 있어. 구해줘.
Oops, 저스틴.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너가 좋아하는 꽃들이 방에 매우 좋은 것 같아. 지금 너의 펜을 가져다가 여기 던져.
우와, 멋져. 테이프를 둘 곳이 필요했거든. 고마워, 슈지.
우와, 굉장해. 이건 멋진 화산이야. 누가 만든 거야? 이건 나야, 페파. 이 화산이 분화해. 날 구해줘. 내가 도와줄게. 마시멜로 생명줄이 너에게 다가오고 있어. 음, 뽑아줄게. 이 멋진 달콤한 밧줄을 그릇에 담아 화산에서 녹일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볼까? 어라? 손이 아주 뜨거워. 하지만 누텔라가 나왔지. 아주 멋져. 난 마시멜로와 누텔라를 섞을 거야. 모든 작업을 내 손으로 해놓고 아주 매우 멋진 달콤한 초콜릿을 얻었어. 초코 슬라임이라고 할 수 있지. 아주 훌륭해.
일반 슬라임이 있는데 정말 갖고 싶어. 오, 날 놀래키다니. 그거 바닥에 떨어진 건 유담스러운 일이야. 으, 정말 끔찍해. 붙어있잖아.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
나에게 있는 걸 좀 봐.
오, 굉장히 멋져.
맞지? 먹어봐.
먹어? 정말? 음, 냄새는 끝내주는걸. 정말 맛있는 슬라임이야. 매우 멋져. 먹고 노는 게 최고야.
젠가 게임을 해볼까? 어? 내 탑 전체가 무너지고 있어. 길을 잃었어. 불쌍해. 무엇을 해야 할까? 누텔라 한 병이 이 슬픔을 없애는데 도움이 될 거야. 아, 이게 뭐지?
누가 나에게 몸을 던지고 있어. 여기 누텔라 좀 마시자. 어서, 장난친 사람이 바로 너구나. 이리 와. 나에게로 와, 은박지 아저씨야. 그게 다야? 내가 이겼어. 정말 흥미로운 사람이야. 여기 추가 조각이 있어. 호일은 나에게 필요할 거야. 이제 이 호일로 젠가를 가지고 논 다음 폼을 만들어 이렇게 만들어 볼게. 이제 여기에 누텔라를 부을 거야. 이걸로 따뜻하게 해야 할까? 물론 고데기로 말이야. 결과는 훌륭해. 구해서 포탑을 만들어보자. 높고 달콤한 탑이 있을 거야. 그 위에 슈가 파우더를 뿌리고 맛있는 젠가도 있어. 알렉스에게 보여줄까?
너무 굉장해. 방에서 놀아보자.
얼마나 높이 뛸 수 있을까? 나 이거 좀 봐.
머리 아파. 먹어볼까? 너무 궁금해. 초코인가? 오, 굉장해. 나 다 먹고 싶어. 이건 불가능해.
음, 누텔라가 먹고 싶어. 여기 완벽한 빈 병이 몇 방울만 남았다고. 정말 맛있어 보여? 나 무엇을 듣고 있지? 우유? 놀라워. 이 우유를 병에 넣고 엄청 멋진 칵테일을 만들어 볼게. 밀크 초코 쉐이크야. 가장 맛있는 음료지. 남은 건 빨대를 흔들고 추가하는 거야.
체스는 너무 어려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주 간단하지. 우린 슈퍼 무브를 생각해야 해.
짜잔, 이거 좀 먹어볼래?
마셔보고 싶어. 아니, 내 거야. 이 놀라운 맛을 즐길 거야. 음, 역시 정말 맛있어.
아, 우리는?
우리 함께 마셔보자.
오, 그래. 누텔라는 아주 맛있지. 이건 또 뭐야? 이건 무언가 닭고기와 계란 같은 장난감인가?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이 달걀을 누텔라에 넣고 잘 저어주는 거야. 뭔가 흥미로운 게 있을 것 같지 않아? 누텔라 쿠키를 만들어줄게. 이제 조각을 베이킹 시트로 자르고 이제 오븐에 가열해야 해. 재미있고 아주 멋질 거야. 아직 준비가 안 된 거야? 음, 아직 덜 되었구나. 어쩌면 지금은? 아, 준비되었어. 나의 누텔라 쿠키. 그것을 시도해야 해. 먼저 접시 아름답게 배열하고. 놀라워. 내가 가서 모두에게 나눠줄게.
난 승리자야. 엔비에이 챔피언이야. 와우, 던져. 이게 뭐지? 정말 맛있어 보이는걸. 오, 그래. 엄청나게 맛있어. 최고야. 넌 최고의 요리사야.
여기 무슨 일이지? 작은 동물들로 가득한 숲이야. 작은 동물들이 나에게 어울리잖아. 이것도 똑같을 거야. 누텔라가 있는데 정말 맛있단 말이지. 프라이팬에 누텔라를 녹일게. 이것은 놀라운 요리가 될 거야. 저어서 좀 더 액체처럼 끈적하게 만들어줄게. 준비가 되었어. 이제 젤라틴을 넣고 프라이팬에 얹어서 편리하게 만들어 볼게. 곰 모양의 특이한 과자를 먹을 거야. 남은 것은 이제 얼려주는 거야. 아마 얼어붙었을 거야. 이제 준비가 되었네. 너무 추워. 이 얼어붙은 포로를 꺼내주고 이제 확실히 준비되었어. 그릇에 담아서 젤리벨을 만지고 있어.
오, 너무 재미있어. 정말 흥미롭고 재미있는 곰이야. 먹어보고 싶단다. 음, 머리를 물어 뜯어볼까? 음, 엄청나게 맛있어. 냠냠.
음, 굉장히 무서운 영화야. 지금 뭐해? 너무 흥미로워. 이런? 내 이빨에 무언가 끼었나 봐. 옥수수 작물에 걸렸는데. 뭐지? 옥수수가 반컵이 남아있어. 팝콘을 새로 만들려고. 하지만 지금은 초콜릿을 원해. 아주 작은걸? 하지만 너무 사랑스러워. 내 생각에 이것이 요리에 적합할 것 같아. 이걸 옥수수에 부어주면 초콜릿 팝콘 한 묶음이 될 거야. 잘 저어주고 뚜껑을 닫아볼게. 조금 기다리자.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해? 거기엔 무엇이 있니? 준비되었어? 어, 잠시만. 음, 역시 엄청나. 초콜릿, 신축성, 맛있는 팝콘이 되었네. 내가 만들었단다. 아름다움은 덤이야.
수족관에 물고기를 넣어. 물이 많은걸? 글루글루.
나에게 있는 걸 좀 봐. 초콜릿 팝콘이야.
오, 너 팝콘을 만들었구나. 굉장히 맛있어 보여. 넌 최고야.
친구야, 이거 좀 볼래? 어, 이게 뭐야? 이럴 수가. 빈 누텔라 병이 산처럼 쌓여있어. 어디서 온 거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화가의 여행 가방에 물감을 담아서 캔들을 칠해줄 거야. 첫 번째 노란색. 더 빨리 만들려면 캔을 가져가야 돼. 항아리가 준비되었어. 이제 좀 더 섬세한 작업을 위해 멋진 얼굴을 그려볼게.
내가 받은 예쁜 그릇들이야. 사랑스러워.
자동차가 날아다녀. 오, 이게 뭐야?
이거 좀 볼래? 매우 편하고 예뻐 보여.
오, 정말 멋져 보여.
여기 좀 받을래?
하지만 나에겐 아름다운 강아지 한 마리가 있어. 검정색과 흰색이 섞여 있단다.
여기 특별한 항아리야.
너 멋져. 내 말을 취소할게. 이건 굉장해.
붐붐붐. 이런 멋진 팝잇이라니.
슈지, 나에게 새로운 라이프 핵이 있어. 볼래? 새로운 라이프 핵이야. 확인해보자.
내가 잘 이해했다면 사탕과 빨대가 필요해. 그러니 일어나. 사탕을 먹지 말고 실험에 필요하니까. 이제 좀 낫네. 그릇에 사탕을 부어줘.
그동안 헤어드라이기를 가져올게.
어, 뭐 하는 거야?
오, 이제 작동이 돼.
이제 켜볼까? 음, 너무 간지러워. 좋아. 너무 예뻐 보이잖아? 알렉스, 넌 어때?
음, 사탕을 입에 넣고 있어.
나도 줘. 바로 사탕을 먹기 위해서야.
오, 정말 좋은 아침이야. 어쩌면 틱톡이 날 응원해줄까? 아하, 멋진 영상을 찾았어. 빨리 해봐야겠어. 오, 벌써 양치를 다 한 것 같은데? 빨리 슈지에게 달려가. 슈지, 오, 미안. 방해가 되었다면. 미안해. 근데 틱톡을 찾았어.
어서 확인해보러 가자.
물이 담긴 꽃병이 필요하지만 꽃이 없어. 불필요해.
음, 너무 귀여워, 알렉스.
아름다움을 위해서라면 꽃다발로는 충분하지 않지. 실험이 성공하면 너의 이름을 따서 이름을 지어줄게. 스키틀즈 한 갑이 필요하고 좀 먹어봐야겠어. 아침도 못 먹었는데 너무 맛있을 거야. 그리고 치실을 사용해. 원래 용도가 아니라 실험의 이익을 위해 이걸 쓸 거야. 그리고 끼워. 준비가 완료되었어. 이제 모두 꽃병에 넣어보자. 슈지, 효과를 살펴봐. 오, 나의 펀치를 받아라. 이렇게 흥미로운 영상이라니. 오, 뭐 괜찮아. 어서 슈지에게 이걸 보여줘야 해.
랄랄라, 줄넘기는 정말 재미있어. 최대한 높이 점프하고 싶어.
슈지, 미안. 하지만 새로운 영상이 있어.
그렇다면 확인해봐야지. 먼저 카라멜을 확인해야 해. 설탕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아주 달콤한 설탕이야. 냄비에 부어줘. 알렉스, 불을 최대로 켜볼래?
봤어? 설탕이 녹아서 달콤한 카라멜로 변신하고 있어. 모든 걸 섞어줘야 해. 좋아, 다음은 무엇일까?
우리는 믹서가 필요해. 지금 가져올게. 여기 두 번째 거품기가 필요하지 않아. 하나는 작업을 수행할 거야. 되는 거야? 완벽해. 슈지, 카라멜 조심스럽게 믹서기에 부어. 그러고 내가 잡고 켤게. 먹어볼래?
Oh, man!
맛있었으면 좋겠어. 음, 오, 괜찮은걸?
음, 정말 맛있네. 그리고 달콤해. 당연히 양은 적지만 맛은 있었어.
오, 또 멋진 영상이 나왔어. 어서 슈지에게 알려줘야지.
음, 굉장히 귀엽고 예쁜 버블이야.
슈지, 짜잔. 오, 미안해. 근데 새로운 선물을 줄게. 실험을 봐.
음, 그렇게까지 확인하고 싶진 않은데. 해볼래?
좋아. 슈지, 확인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잠시만, 코카콜라를 위해선 빈 병이 필요해. 그리고 접시를 깔고 깔때기를 위에 설치해.
오, 그래. 그렇다면 이렇게 큰 걸로 해보자. 이 한 병이 맞을 거야. 자, 탑 튜브에. 어떻게 생각해? 나에게 콧수염이 어울릴까?
그렇다면 실험을 확인해보자. 하나, 둘, 셋. 이렇게 넣어서. 알렉스, 너 다 마시길 바래. 마시는 동안 터지지 않길 바래.
오, 굉장히 쉬웠어. 배가 조금 나오긴 하지만. 오, 미안해. 가스를 좀 빼야겠어.
으, 불쾌해, 알렉스. 넌 가스 덩어리야. 그래도 계속하자. 병 안을 쌀로 채워야 해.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확인해보자. 모두 이해했어.
뭐? 조금 더 필요해? 그렇다면 그럴 수 있지. 병에 담아볼까? 좋았어.
준비됐어. 오, 조금 더. 오, 이게 뭐지? 쌀? 좋아. 한 병 가득 채워야지. 그렇다면 깔때기를 치워서 다음에는 걸레가 필요해. 이제 밥을 좀 더 깊이 넣어주면 테스트가 시작될 거야. 괜찮아.
음, 알렉스 되고 있어. 영상이랑 똑같아.
아주 훌륭해. 하지만 꼭 확인해야지. 이렇게 당겨봐.
곰 아저씨 경계하고 있구나. 틱톡을 시청하는 동안 날 지켜줘. 틱톡에 새로운 것들이 많다고. 오, 멋진 영상이야. 슈지, 너 어디 있어? 아, 거기 있구나. 내가 갈게.
음, 껌이야? 난 세상에서 가장 큰 풍선을 불 거야. 가볼까? 좀 더, 좀 더. 자자.
이건 뭐야? 슈지, 그냥 터트려달라고 애원하는 것 같잖아. 오, 봤어? 어이,
이럴 수가, 난 엉망이 되었어. 알렉스?
으, 끔찍해. 자, 영상을 보여줄게. 확인해볼래? 아주 좋아. 방금 스페인어 실험에 실패했다고. 그렇다면 이것을 위해 오해를 바로잡자. 아니면 엄마가 혼내실 거야.
문제없지. 우린 씹은 껌을 이렇게 눌러서 가장 신선하진 않지만 쓰레기를 제거하면 몇 번 더 씹을 수 있어. 자, 이거 봐. 더 되지 않네, 이건.
오, 엄마에게 어떻게 말하지?
울지 마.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나쁜 성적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한 라이프 핵을 알고 있지. 엄마에겐 비밀이야. 수학을 못하는 걸 알게 되실 거야. 자, 뜨거운 다리미를 사용해서 이제 됐어.